포항에서 오신 분이 요한 그룹이요?
예, 예.
저는 요한을 좋아합니다. 최근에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사도 요한이 없다면 우리가 생명의 교통을 잘 모르고 계시록 1, 2, 3장에 나온 것처럼 교회 간의 섞임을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멘.
더구나 이제 하나님의 왕국을 실제적으로 밝혀준 분이 사도 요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번 주 주제가 신성한 삼위성과 하나님의 왕국인데, 신성한 삼위성, 삼위 하나님. 제가 처음 교회 생활할 때가 좀 추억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리스도를 누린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먼저 교회 생활한 형제님이 삼위 하나님을 자꾸 이야기했는데 저는 그걸 아주 싫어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냐고. <laughs> 그냥 그대로 누리면 좋겠는데. 그러나 이제 세월이 좀 지나고 보니까 삼위 하나님이 너무나 귀하구나. 그분이 삼위 하나님이 아니시고 신성한 삼위성 안에서 역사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 왕국의 실제가 우리 가운데 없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이 사람의 왕국 안에 다 있잖아요. 그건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왕국 안에 있는 겁니다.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 안에 있으려면은 하나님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으로 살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온전한 표현이 이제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경배를 받는 신격이 있어서 하나님이 된다는 뜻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과 본성과 어떤 미덕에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왜냐, 아버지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멘.
그 아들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게 이상한 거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될 운명은 하나님이 되는 것인데, 이 하나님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신성한 삼위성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세우셨는데 그분을 택하고 미리 아신 우리들을 하나님이 되게 하시려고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왕국의 일원이 되게 하시려고.
아멘.
그거를 아들이 시간 안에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 같은 인생을 체험하신 후에 모든 것을 포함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이 구속을 성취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아버지가 계획하신 것을 이미 이루셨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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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이제 아들이 승천 안에서 아버지께 그 영을 받으셔서 이 땅에 쏟아부으셨는데, 심지어 우리에게 실제로 쏟아부으셨는데, 그래서 아버지가 계획하시고 아들이 성취하신 것을 우리에게 적용하기 위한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여기에 앉아가지고 주님을 함께 누리고 있는데, 이거는 그분이 그 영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영이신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포함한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생명으로 누릴 뿐 아니라 우리의 먹거리, 우리의 입을거리, 우리의 생필품의 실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하박국입니까? 그리스도는 만국이 사모하는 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
사실은 모든 사람이 주님 믿든지 안 믿든지 영이신 그리스도를 사실은 원하고 사모하고 추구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든 그것을 간절히 원하는 그것이 알고 보면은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부유하게 되길 원치 않습니까? 그 참된 부유함은 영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오래 살고 싶지 않습니까? 참된 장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은 영원한 분이기 때문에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 뭐 시간상 다 말을 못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고 그분만이 우리를 만족케 하고 안식케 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미 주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서 왕국 안으로 입문했고 왕국 안으로 태어났고 이제 왕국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이신 그분을 이렇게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이걸 생각할 때 정말 너무나 이제 감격이 되고 행복한 마음이 있습니다. 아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집회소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모든 자매들 얼굴이 빛이 납니다. 형제님들도 같이 빛이 납니다. 아멘. 신성한 삼일성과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신성한 성경 전체는 골격에 신성한 삼일성이 있듯이 사도행전의 구조는 신성한 삼일성입니다. 사도행전의 각 장에 하나님의 신약 경륜을 수행하기 위한 신성한 삼일성의 운행을 밝혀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한 분이시라는 계시에 통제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을 전파한 주요 주제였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후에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확실하고도 많은 증거로 사도들에게 보여주셨고 40일 동안 그들에게 나타나시어 하나님의 왕국에 관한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40일 동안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왕국에 관한 것들을 말씀하셨다는 사실은 사도들의 장차 오순절 후에 위임받아 전파할 주요 주제가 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신약에 따르면 하나님의 왕국을 보이는 물질적인 영역이 아니라 사실상 하나님의 왕국은 한 인격, 주 예수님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왕국은 그리스도 안에 체현이신 하나님의 확장입니다.
아멘.
교회들은 그분 자신을 하나님의 왕국의 씨로 뿌려져 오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하늘들에 계시고 높아지신 분으로서 우리의 각 사람 안에 계시면서 그분의 증거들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그분 자신을 번식시키고 계신다는 사실을 온 우주에 선포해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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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말씀대로 왜냐하면 그 군위에 온 것은 제가 한 7, 8년 되지요. 와서 그때 그 젊은 청년들이 와가지고 1박 2일로 왔는데 자매들이 그들에게 참 아기를 많이 놓으면 좋겠다고 많은 권면을 했는데 그날 그거를 권면을 듣고 체한 자매도 있고 취했잖아요. 취해 먹다가 취해가지고 밤에 막 토해내고 이래 했는데 결국 그 자매는 식구를 불었어요. 아기를 많이 낳았어요. 놓고 또 놓고 싶어 하는 자매는 못 놓고 이래가 인수가 많이 늘어졌습니다. 오늘 여기에 왜냐하면 형제님하고 형제님하고 모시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멘.
형제님은 그 김진철 형제님인데 복음지를 전파해서 각 우리가 소그룹마다 그 지역이 있어요.
아멘.
포항교회 전체 소그룹이 있는데 지역마다 복음지를 집회 후에 2시간씩 뿌리러 나갑니다.
어,
그 복음지를 보고 형제님이 직접 발로 찾아오신 분이고, 형제님은 자매님 남편, 예, 형제 임재익 형제님입니다.
아멘. 어,
오늘 이 멀리 군위까지 대가를 지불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멘.
우리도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식구가 불어야 되거든요. <laughs> 주님, 우리가 해서는 할 일이 없고 주님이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도 전체가 지체들과 함께 모여서 군위에 와서 식구가 부러져가 너무나 감사해가 군위에 가면 또 일이 일어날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군위를 선택했습니다. 오, 주 예수님, 집회를 마치고 형제님들과 자매님들이 권면의 말씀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포항교회 김연송 형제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6절 7절 성령께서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는 것을 막으셨으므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에 거쳐 무시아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하였지만 예수님의 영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아멘. 아멘.
저는 예수님의 영을 좀 많이 누렸습니다. 2025년 6월 22일 대구에 있는 군위집회소를 방문해라. 예수의 영께서 허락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리고 우리 김진철 형제님이거든요. 네. 예수의 영이 허락하심으로 우리가 매주마다 예, 복음지를 뿌리러 가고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아멘.
가는데 형제님, 저희들이 이렇게 복음지를 넣을 때 기도를 먼저 하고 가거든요. 먼저 넣을 때마다 또 주님 이 복음지를 받는 그 사람에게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또 복음지도 뿌리고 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우리 자매님도 남편 임재익 형제님이거든요.
이제 와우.
임재, 네, 임재익 형제님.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재를 되게 주님의 임재를 많이 누리거든요.
아멘.
그래서 형제님도 많이 누리고, 지난달에는 또 바베큐 파티를 해서 또 형제님도 많이 누렸습니다.
아멘. 아,
그래서 우리 바베큐 파티 가가지고 이제 형제님하고 같이 또 교통도 많이 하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오자 하니까 또 예수의 영이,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셔서 왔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음.
네, 그래서 교회의 말도 잘 들으시고 또 지체들의 말도 잘 듣고, 특히 자매님의 말을 잘 듣는 것 같아요. <laughs> 맞죠? 아까 형제님이 자매님의 말을 잘 들으면 그 아화만사성인가요? 네, 아마 그럴 겁니다. 아멘. 여기서 예수님의 영이 나오는데, 이 예수님의 영은 정말 인생과 신성이 있으시고 인성도 있고, 그리고 인생을 거치시고, 그리고 죽음도 거치시고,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거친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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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분이 정말 인생을 사셨을 때
음.
저희의 인생하고 똑같이 산 거예요.
아멘.
네, 우리가 지금 복음을 전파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목회하고 하지만 단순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거기에 핍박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아멘.
예수님도 인생을 사실 때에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으셨고, 그분이 정말 많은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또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아멘. 아멘. 아멘.
이러한 것을 볼 때 우리 안에 정말 예수의 영이 자라나고 있구나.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그들이 우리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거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정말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영을, 예수님의 영을 누릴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정말 어디로 가든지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영, 이것을 매일매일 누리고 순간순간 누림으로
아멘. 아멘. 음.
아멘.
우리는 정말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정말 이런 예수님의 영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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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정말 자랑합니다.
아멘.
정말 예천에 있었는지 한 7, 8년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포항에 가서 포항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아멘.
주 예수님. 오늘 아침에 그렇게 신은 작심을 해놓고 아침에 김영순 자매에게 양식을 챙기는 것이 내 책일라 빠뜨려 놓고 <laughs> 자매 책만 챙겨가지고 그 교환 속으로 이어놨거든요.
네. <laughs> 그다 채우시고. <laughs> 그러죠.
그러나 우리는 지금 계속 이 사도행전을 써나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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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은 28장까지 있지만 28장까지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아멘. 그렇습니다.
아멘.
주 예수님.
아멘.
사도들은 정말 그 비두니아로 가고자 하였지만 성령이 그들을 막았고 예수님의 영이 그들을 허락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아멘.
나도 이 예수님의 영에 대해서 많이 누렸거든요.
음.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이 먼저 나올 때도 있고, 그 성령이 나올 때도 있고, 또 성령이 먼저 나올 때도 있고 예수님의 영이, 이 두 영은 바로 예수님의 영입니다.
음. 예. 아멘.
네.
아멘.
주 예수님, 정말 우리가 이 집회를 마치고 오후에 2시간씩 이 복음 활동을 나가는데 정말 주님께 우리는 기도를 하고 나갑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어느 날인가 같이 함께 식사를 하고 그날은 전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내 손에 복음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정해진 구역에 가야 되는데
음. 음. 어. 어.
우리 아파트에 1700세대가 살고 있거든요.
와우.
이것을 오늘은 우리 아파트에 한번 전해봐야 되겠다. 이 복음 용지를 한번 넣어봐야 되겠다.
어.
왜냐하면 입구에서 다 차단이 돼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누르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그런데 그날따라 형제님이 지하에 차를 탁 갖다 댔어요.
아하.
했는데 우리 옆에 통로에 지하실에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아싸!
그 복음지를 가지고 한창 넣었어요.
아,
넣고 있는데 이쪽 한 면은 다 넣고 이쪽 한 면에 넣고 있는데 어떤 남자분이 개를 데리고 내려오면서 나를 턱 만난 거예요.
네. 어, 오,
거기서 무엇입니까?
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면서 이러니까 그분이 그걸 하나 턱 내다보고 누가 여기 이런 걸 넣으라 하더나 막 세워놓고 닦아 세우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때 왜 했겠습니까? 내가 이 교회를 안단 말이지. 어? 내가 이 교회를 내가 고발할 것이다.
어,
막 이래 심하게 나오더라고요. 그 교회를 아십니까? 뭐 이랬어요. <laughs> 내가 안다고. 내가 이 교회 모를 줄 아느냐고. 어?
어, 어,
왜 여기 허락 없이 들어와가지고 엄청나게 쏴붙이더라고요.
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의 영이 없다면 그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내 안에는 예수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가 그렇다든지 말든지.
아멘.
아, 그렇습니까? 당장 다 내라는 거예요.
아멘.
어,
이쪽에 넣는 건 놔두고 거기 있는 데만 다 빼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나왔죠. 그러나 이쪽에 있는 것은 아마 사람들이 안 보았겠나.
아멘.
주 예수님, 우리가 정말 어디에 있든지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영이 있다면 우리가 어떠한 환난이 있든지
네.
아멘.
환경이 있든지 예수님의 영이 우리를 위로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주 당신을 찬양합니다.
아멘.